할렐루야. 그리스도를 따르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목을 봅니다. 가번 믿는 자가 되면 어떻게 하느냐? 바로 믿는 자가 돼서 영의 산자. 그러면은 사단 통치를 받게 되고 성령의 통치, 다시 말해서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어떻게 되는가? 그렇게 하시고 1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아멘. 그러므로라는 것은 십자가로 승리했으므로 그런 얘기죠. 승리자가 됐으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그래서 너희가 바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믿는 자가 됐다 그런 얘기죠. 믿음만큼 생명 되신 주님께서 믿음을 통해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게 되는 것이죠. 그럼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니까 우리 죽었던 영이 다시 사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믿는 자가 됐으면 바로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시는 것이죠. 위의 것을 찾아라. 이젠 찾더라도 육적인 것들, 땅의 것들을 찾지를 말고 그림자 가짜니까 참되고 영원한 위의 것을 찾아라. 이는 뭡니까? 내가 믿는 자가 됐기 때문에 주체는, 사언행의 주체는 내가 아니고 성령께서 주체가 되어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찾는 것도 성령께서 찾게 해주시기 때문에 바로 참되고 영원한 위의 것, 하늘의 것을 찾도록 해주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거기는 하늘에서 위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아멘. 바로 하늘에는, 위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 모든 걸 다 이루신 주님이시기 때문에 다 이루어주시고 부활 승천하사 이러면 일이 끝났기 때문에 아버지 보좌 우편에서 앉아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바로 그 사실을 믿기만 하면 영에 살아서 저는 찾아도 위의 걸 찾으면서 주님께 다시 오시면 결국은 다 함께 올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믿는 자가 되면 어떻게 하느냐? 이제는 찾더라도 위의 것을 찾는다.
베드로전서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얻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아멘. 찬송하리로다. 누구를요? 하나님 아버지를 찬송하는 것이죠. 그러면 영이신 하나님을 찬송하려면 우리가 영이 살아야 되겠죠. 믿는 자가 되어야 되겠죠. 또 뭡니까? 마음이 기쁨과 감사, 긍정적이 돼야 그래 찬송을 하게 되는 것인데, 왜냐 그 같으면은요, 이와 우리가 영에 죽어서 사단 통치를 받다가 결국은 지옥 가서 영원히 고통당할 우리인데, 이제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기 때문에, 믿는 자가 됐기 때문에 이는 뭡니까? 위의 것을 찾으면서 아버지 집에 갈 수 있게 됐으니까 누가 해주신 것입니까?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찬송하리로다. 바로 오직 믿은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이루어주신 것이죠. 찬송하리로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아멘. 하나님께서는 불쌍히 여기심이 많으시죠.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십자가 돌아가신 다음에 부활을 시켜주셨죠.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거를 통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 있게 하시며 아멘. 이와 같은 말은 주님을 우리 죄를 위해 돌아가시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는 거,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셨죠. 그 믿음을 받은 것 때문에 우리가 죽었던 영에서 다시 산 것이죠. 거듭나게 하사 이제는 소망이 산소망이죠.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아멘. 썩지 않지요. 참되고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고 시간의 죄를 받지 않지. 영적인 것이라서요. 영원하지요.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천국 기업을 받도록 하시나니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까 또 믿는 자가 됐기 때문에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아멘. 참되고 영원한 하늘에 간직한 그 천국 기업을 있도록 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 안 할 수가 없지요.
믿는 자 된 것 때문에 이렇게 해주신 하나님 찬송 드리는 것이고, 그 다음에 마태복음 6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멘. 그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영적인 나라가 되지요. 그의 의, 하나님의 뜻, 영적인 의죠. 그래서 이와 뭡니까? 영적인 것을 구하라. 구하려 할 것 같으면은 믿음이 있어 영이 살아야 되는 것이죠. 믿는 자가 돼야 그래 영이 살아서 그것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께서 나를 도구 삼아 구하게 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의를 구하라 하라 하는 것은 믿는 자가 되거라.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하라 그런 얘기죠. 그것도 먼저 할 게 이건 나중에 있는데 그 바로 낮은 것이 바로 뭐냐? 낮은 것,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이런 것, 육적인 것. 네. 그것보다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 영적인 것을 구하라. 믿는 자가 되거라 그런 얘기죠. 그리하면 믿는 자가 되면 이 모든 것, 육적인 것을 먹고 마시고 하는 육적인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께서 더해 주신답니다. 덤으로 보너스로 주신다 그런 얘기죠. 믿기만 할 것 같으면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시는 것이죠. 지옥에서 벗어나 천국 가는 것도 하나님 책임져 주시는데 무엇 못하십니까? 그러니까 믿는 자가 된다. 대단히 중요한 것, 더 이상 중요한 것이 없지요. 그 다음에 빌립보서 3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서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아멘. 오직 우리는 누구냐? 시민권에 하늘에 있는 믿는 자다 그런 얘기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저는 믿음이 없어 영이 죽었을 때는 사단의 종이 돼가지고 지옥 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 옛사람 짐승만도 못했던 우리인데 바로 믿음 때문에 금보다 귀한 믿음을 받음으로써 이런 믿는 자가 돼가지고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 것이죠. 신분은 완전히 바뀐 것이죠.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서 하늘로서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주님께서 오시죠. 다시 오십니다. 재림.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찾더라도 위의 걸 찾으면서 주님께서 오실 것을 기다리는 완전의 신분이 바뀐 자가 된 것이죠. 그래서 믿는 자가 되면 이런 뭡니까? 찾더라도 참되고 영원한 위의 것을 찾게 되면서 더불어 주님께서 오시는 것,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죠. 그걸 기다리는. 그래서 이와 같이 온 식구 모두 다 믿는 자가 되어서 위의 것을 찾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